오늘은 부동산의 종류와 그 가치에 대해서, 미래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그 부동산을 크게 구분하면은 토지와 그 정착물이다, 이렇게 구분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토지는 알겠는데 그 정착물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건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순하게. 그래서 토지와 건물이 부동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정착물이라는 게 그 땅 위에 건축물을 짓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구분을 하시면 되고, 부동산 그 종류 중에서 수익 가치가 가장 큰 게 뭐냐? 부동산 가치가 큰 것이 뭐냐 하면은 이게 바로 토지가 되는 거죠. 토지. 왜 그러냐니까 토지 위에 건물은 항상 땅이 있어야 건물의 가치가 있는 것이고, 토지 위에 건축물을 올리게 되는 거니까요. 아파트라든지 상가, 오피스텔, 그 어떠한 그 건축물도 토지가 기초가 돼서 그 위에 건축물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 토지 가치가 부동산에서는 가장 큰 것이고요. 토지 가치가. 그 토지 위에 정착물들은 이미 가치가 이미 다 올랐다. 올라 있는 가치다. 그래서 물론 그 가치가 올랐어도 더 올라갑니다만은 올라가는 그 포션은 좀 작고요. 토지는 아직 원형지, 건물이 올라가지 않은 원형지 토지가 가장 가치가 큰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 예를 들어서 아파트 가격이 올랐다. 아파트 가격이 올랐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아파트의 건물 가격이 올랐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아파트라는 거는 토지와 건물로 나눠지죠. 근데 사람들은 토지는 잊어버리고 그냥 통째로 건물만 있는 걸로 생각하거든요. 실질적으로 아파트의 그 면적도 토지 면적이 있고 건물 면적이 있죠. 그런데 이 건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 분양받아서 처음에 입주할 때는 건축물 가격이 좀 있는데요. 물론 당연히 토지 가격이 훨씬 비싸죠. 그런데 분양받아서 입주해서 가격이 올랐다. 내가 10억에 샀는데 뭐 15억이 됐다. 그러면은 이 5억이라는 것이 과연 건물값이 올라간 걸까요? 그건 아니죠. 땅값이 올라간 겁니다. 이 땅값이. 건물값은 오히려 내려가죠. 어디까지 내려가냐 하니까 제로까지 내려갑니다. 지금 서울에도 전국적으로 어느 지역이든지 재건축을 하는 지역에 보면은 이미 30년, 40년 돼야 재건축을 하지 않습니까? 그럴 정도 되면은 건물 가치는 없는 겁니다. 오히려 건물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철거하려면 돈이 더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아파트가 올랐다는 거는 땅값이 올랐다는 거고요. 또 수익성이 가장 높은 거는 또 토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에서 이 수익을 내고 돈을 벌라고 하신다면은 건물 쪽에 이 관심을 갖는 게 아니고 토지 쪽에 관심을 가져야만이 부동산에서 돈도 벌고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아주 기초적인 건데 일반인들이 인식을 잘 <clears throat> 못하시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가장 이 토지 중에서 그러면 어떤 토지가 수익이 제일 높으냐? 토지 수익이 가장 높은 거는 어떤 거냐? 높은 땅. 이것은 개발이 되는 땅이 가장 높은 겁니다. 근데 일반인들이 어떤 땅이 개발이 되는 걸 모르겠죠. 그래서 개발되는 것을 알려고 하니까 어떠한 전국을 계속 돌아다닐 수도 없고요. 그 알려고 하는 가장 쉽고 단순한 방법이 교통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교통 중에서도 철도라고 말씀드렸죠. 철도. 근데 철도 중에서 어떤 철도냐 하니까 전철역이 되는 겁니다. 전철역. 그래서 전철역 부근에 있는 개발 범위 내에 있는 토지가 가장 미래 가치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토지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고 하는데 아주 간단하게 땅과 건물이 있고 땅과 건물 중에 건축물은 감가상각이 계속 되는 것이고 토지 가치가 결국은 부동산 가치를 높여주는 건데 그 토지는 토지는 아직 개발이 되지 않은 전철 공사를 하고 있는 신설 역세권의 개발 범위 안에 있는 원형지가 가장 큰 미래 가치가 되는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절대요. 그런데 개발이 된다고 해서 역을 끼지 않고 무슨 IC 부근이라든가 무슨 택지개발 지구 주변이라든가 또 관광지 주변 뭐 이런 것들은 현재 실제로 가서 보면은 범위가 너무 넓어서요. 일반인들이 어디서 어디까지가 범위인지를 모르거든요. 그런데 역세권은 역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딱 그 지점이 정해져 있습니다. 누구든지 가서 보면 어디에 역이 들어간다는 걸 공사 현장에 가서 보면 다 알 수가 있죠. 모르면 공사하는 분한테 물어보면 금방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전철역 부근에 1km에서 2km가 가장 좋은 땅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아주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그 종류와 그 미래 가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